자, 또 할까요? 우리 지난번 시간까지 뭐 했냐 그러면 대기 중에 수증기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뭘 해야 됩니까? 강수현상, 구름 했고 강수현상까지 했습니다. 이번에는 해야 될 게 뭐냐 그러면 교과서 한 페이지 넘기시면 74쪽의 얘기가 나옵니다. 74쪽에 무슨 얘기가 나오냐 그러면 기압 얘기가 나옵니다. 이게 여섯 번째네요. 기압 얘기가 나옵니다. 그냥 넓은 의미로 생각하면 기압은 이거는 공기의 무게예요. 그런데 더 정확하게 얘기하면 공기가 벽에, 벽이라 그래도 괜찮고요. 면에, 벽에 충돌하는 것이에요. 공기의 입자가 많으면 많을수록 기압은 높아지겠죠. 공기 입자가 적으면 기압은 낮아지겠죠. 그래서 기압은 어떻게 작용한다라고 제가 그랬잖아요. 면에 어떻게 수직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그랬잖아요. 그리고 이걸 발견한 사람은 누구였습니까? 이걸 발견한 사람은 1번, 이 발견자가 누굽니까? 수업 시간에도 유명한 말이 있죠. 토리첼리입니다. 근데 토리첼리는 기압을 측정한 게 아니고 이 사람은 진공을 만드느냐 못 만드느냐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 대계된 대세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 이 기압이 공기의 무게다라고 했던 사람은 이 파스칼이에요. 수은 기둥이 이렇게 세우면 수은 그릇이 있고요. 이런 그릇에다가 여기다 뭘 가득 담습니까? 이런 그릇에다가 여기다가 그릇이 있겠죠. 용기라 그러면 되겠고요. 여기 뭘 가득 담습니까? 수은을 담아요. 그리고 긴 유리막대에다 수은을 가득 담고 이렇게 세우면 중간 어떤 선에 내려와서 이렇게 멈추게 됩니다. 토리첼리는 1m짜리 유리관에 수은을 넣고 세웠더니 약 76cm에서 멈추더라. 그래서 이거 76cm Hg, 수은기득 1기압. 그래서 이걸 그때 측정했다. 그래서 1기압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나머지 이 부분에 뭐가 됩니까? 나머지 빨간 칠한 이 부분이 뭐가 된다고요? 요게 진공이 된다. 그랬죠. 토리첼리는 요 진공에 관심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왜 여기서 멈췄느냐라고 질문을 하면 위에서 뭐가 누르고 있다고요? 이렇게 공기가 누르고 있죠. 그럼 이 힘은 요렇게 가서 여기에서 요렇게 작용할 거니까 여기 내려는 요 무게랑 이 공기의 무게가 어떻다? 같다를 발견한 사람은 누굽니까? 파스칼이죠. 그럼 공기가 희박한 산에 올라가면 어떻게 됩니까? 기압이 낮아질 것이다. 그래서 진짜 그런지 제가 했다 그랬죠. 어디로요? 동생 시켜가지고 산에 올랐다 갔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파스칼이 기압을 했던 거죠. 그래서 요즘에 단위는, 기압의 단위는 토리첼리가 아니고 파스칼입니다. 물론 뭐 아직도 많습니다. 그건 뭔 말인데요? 표준 미터법이라 그러죠. 국제 표준 때문에 미터법을 날아가는 나라 사람들은 이 파스칼을 단위로 써요. 파스칼을 단위로 써요. 우리나라도 파스칼 단위로 씁니다. 근데 미국이나 영국은 파스칼 단위로 쓰는 게 아니고 토리첼리를 써요. 토리첼리를 단위로 씁니다. 첼리. 그래서 토르 토르 이렇게 붙입니다. 이건 뭐 36토르, 뭐 24토르, 토르 토르 이렇게 봅니다. 그건 뭡니까? 토리첼리 이렇게 봅니다. 우리나라는 뭘 쓴다고요? 우리나라는 미터법을 따른 우리나라는 파스칼을 쓰는데 HPA, 헥토파스칼 이렇게 붙습니다. PA가 파스칼입니다. 토르를 쓴 나라도 있어요. 이건 영국이나 미국은 미터법 안 따라갑니다. 아시고요. 우리 교과서나 우리는 미터법을 따라가기 때문에 파스칼을 쓰고요. 토르는 다른 나라 씁니다. 자, 요게 하면 이제 했고요. 어떤 두 지역에 기압의 차이가 있으면 바람이 불게 됩니다. 기압차가 있으면, 기압이 전 세계적으로 똑같지 않죠. 기압의 차이가 있으면, 차이가 있을 때, 차이가 발생하면 뭘 분다고요? 예, 바람이 불게 됩니다. 기압의 차이가 발생한 바람이 붑니다. 그럼 기압의 차이는 어떨 때 생깁니까? 지표에 뭐라고요? 불균일 가열이죠. 지표는 바다도 있고요. 숲도 있고요. 도시도 있습니다. 그럼 누가 제일 빨리 데워집니까? 도시가 제일 빨리 데워집니다. 데워질 때는 이렇다는 얘기고요. 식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도시가 제일 빨리 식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도시는 콘크리트와 아스팔트 이런 걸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녀석들은 비열이 작습니다. 바다나 숲은 나무로 되어 있고요. 초목이 무성하죠. 그래서 도시와 비하면 비열이 큽니다. 그래서 천천히 데워집니다. 똑같은 지역에 햇빛이 하루 종일 비쳐요. 근데 한쪽은 도시고요. 한쪽은 뭐 숲이라고 그럽시다.
그러면 도시 위의 공기는 어디로 가요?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해가 쨍쨍 비치면, 해가 막 내리비치면 누가 빨리 데워진다고? 도시 위의 공기가 빨리 데워져서 도시 위의 공기는 뭘 해요? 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도시가 공기가 상승하니까 공기가 적어지죠. 그러면 숲 쪽에서 도시 쪽으로 뭐가 들어가요? 예, 바람이 불게 됩니다. 즉 공기에 뭐가 있다고? 이동이 있게 됩니다. 숲에서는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나가버리니까 이쪽에는 어떻게 돼요? 공기가 하강을 하게 되겠죠. 숲에서는 바람이 바깥으로 이렇게 나가겠죠. 똑같아요. 지표가 이렇게 있는데 이쪽은 육지고요. 이쪽은 바다입니다. 해가 쨍쨍 비쳐요. 위로 뭐가 비쳐요? 해가 쨍쨍 비쳐요. 위로도 해가 쨍쨍 비치겠죠. 해가 쨍쨍 비쳐요. 그럼 누가 비열이 큽니까? 바다가 크고요. 비열은 바다가 큽니다. 그럼 기온은 어떻게 됩니까? 기온은 육지 쪽이 빨리 데워지겠죠. 그러면 이쪽에 있는 공기가 어떻게 돼요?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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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이렇게 공기는 상승을 할 겁니다. 그러면 바다 쪽에서 육지 쪽으로 뭐가 들어와요? 해가 쨍쨍 비칠 때는 바람이 불게 되겠죠. 바다에서 오는 바람, 해풍. 언제 해가 빛날 때. 언제 해가 빛날 때. 주로 오후 낮에, 낮 오후 뜨거울 때 바다에서 바람이 설설 불어올 겁니다. 무슨 바람? 해풍. 이유는 비열 차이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열이 큰 바다가 천천히 데워집니다. 그러면 바람이 오는 쪽을 고, 바람이 받는 쪽을 저 이렇게 부릅니다. 고기압을 산, 저기압을 골짜기 또는 이렇게 부르죠. 똑같습니다. 대륙이 있고 인도 대륙이라 그러면 됩니다. 대륙이 있고 해양이 있습니다. 인도 대륙은 북위 한 20도에서 30도 근처에 있고요. 생겨먹기를 삼각형 모양으로 생겨먹었습니다. 여기가 인도요. 인도 대륙입니다. 북회귀선이 인도 남쪽으로 이렇게 지나갑니다. 이 북쪽에는 어마무시한 산맥이 있죠. 누구 산맥이 있어요? 히말라야 산맥이 있죠.
지금 인도 대륙은 한참 뜨겁습니다. 여기에 막 햇빛이 비치면 대륙 쪽이 훨씬 더 빨리 기온이 데워지죠. 그럼 대륙 쪽에 있는 공기가 들어 올려집니다. 어마무시한 뭘 일으킨다고요? 상승 기류를 일으킵니다. 그럼 인도 주변에 있는 바다가 무슨 바다예요? 인도양이죠. 인도양에서 대륙 쪽으로, 인도 대륙 쪽으로 뭐가 들어가요? 어마무시한 바람이 불어 들어가죠. 이걸 우리 교과서에서는 몬순 이렇게 부르고, 우리 이걸 번역해서 뭐라 불러요? 계절풍 이렇게 부르죠. 됐나요? 인도 대륙 쪽으로 바람이 막 들어갑니다. 이유는 누가 인도 대륙에 뭐가 작아서? 비열이 작아서 공기가 어떻게 돼요? 공기가 빨리 데워지죠. 이거 몬순 바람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나라는 서쪽에, 우리나라 주변에 생각하시면 우리나라는 서쪽이 중국 대륙이고요. 동쪽은 우리나라 여기 있죠. 우리나라 서쪽은 대륙이고요. 우리나라 동쪽은 해양입니다. 그래서 여름에는 대륙 쪽이 빨리 데워지니까 대륙 쪽에서 상승 기류가 일어나니까 해양에서 대륙 쪽으로 바람이 들어가죠. 이거 계절풍 이렇게 부릅니다. 우리 교과서에서는 남동 계절풍인데 정확하게 남동 계절풍이 아니고 우리는 남서, 아니 뭐 어쨌든 계절풍이 불어 들어갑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반대로 추워지면 대륙 쪽이 훨씬 더 빨리 식죠. 그래서 하강 기류가 생기고 이 하강 기류가 흘러나오죠. 어디로? 대륙 쪽에서 바다로. 이거 북서계절풍 이렇게 부릅니다. 자, 또 한 페이지 넘겨볼까요? 한 페이지 넘기시면 뭔 내용이 나옵니까? 한 페이지 넘기시면 기단 얘기가 나옵니다. 기단은 이게 번호로 치면 이게 8번이 될 겁니다. 7번이 바람이었고요. 기단이 이게 8번입니다. 기단은 이 공기 덩어리입니다. 공기 덩어리의 성질이 있는데 이 성질이 균일해야 돼요. 대체로 비슷해지면 좋죠. 그래서 공기 성질을 결정하는 것은 기온과 습도입니다. 또는 뭐 이슬점 그래도 괜찮아요.
기온과 습도가 균일한 큰 공기 덩어리입니다. 작으면 안 됩니다. 단위는 1000km 이상이 됩니다. 공기 덩어리 수천 킬로미터예요. 수천 킬로미터. 시베리아 같으면 시베리아는 대륙 동서 넓이가 한 3, 4천 킬로미터 되죠. 거기에서 기단이 발생합니다. 시베리아 기단. 북태평양도 동서 넓이가 한 4천 킬로미터 됩니다. 그래서 북태평양 기단. 물론 미국까지 다 하면 10,000킬로미터쯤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관심 있는 일본 남쪽에 거기 북태평양 수역은 한 4,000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우리나라를 기준으로 보시면 우리나라 기단은 뭐 이렇다 치고요. 발생하는 지역에 따라서 뭐 앞에서 했던 이야기 또 나오죠. 그렇죠? 공기 덩어리인데 우리나라 발생하는 지역에 따라서 대륙 쪽에서 발생하면, 우리나라 북쪽에서 발생하면 차다 그러고요. 남쪽에서 발생하다 그러면 따뜻하다라고 그럽니다. 자, 우리나라에서 제일 지배적인 기단은 뭡니까? 우리나라를 지배하는 기단은 시베리아 기단과, 시베리아 기단은 한랭 건조합니다. 한랭 건조한 기단이 굉장히 차갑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집들은 주로 집의 구조가 결정되죠. 남향집이 좋은 집이다 이렇게 부릅니다. 그 다음에 우리 여름을 지배한, 이건 누가 합니까? 겨울을 지배하죠. 그 다음에 지배하는 게 누굽니까? 북태평양 기단입니다. 북태평양 기단은 고온 다습합니다. 굉장히 고온 다습합니다. 기온이 한 27, 8도 시작해서 높으면 한 40도까지 올라가죠. 우리나라만 특징적으로 마루가 있습니다. 시골집에 가면 마루가 있습니다. 대창마루라고 해서 널찍한 마루가 있습니다. 이 마루가 발달하게 된 게 이게 북태평양 기단 때문에 그렇습니다. 북태평양 기단이 워낙 덥고 습하다 보니 사람들이 시원한 데를 찾죠. 집이 남향인 것도 되지만 이 온도를 쓰는 이유도 시베리아 기단이 영향이 하도 크게 받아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남향이죠. 그렇죠? 이거는 뭐 마루, 대창마루라 그러나요? 이런 것들이 합니다. 뭔 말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이거는 우리나라를 두 개 지배하는 기단입니다. 우리나라를 겨울을 지배하는 기단은 시베리아 기단, 여름을 지배하는 기단은 이 북태평양 기단이죠. 현재 두 세력이 비슷비슷합니다. 시베리아 기단이 한 5개월에서 6개월, 북태평양 기단이 4개월에서 한 5개월. 아직은 시베리아 기단이 조금 더 큽니다. 겨울 나기가 좀 아직 힘들다는 얘기겠죠. 자, 기단과 전선 여기까지 하고요.
서로 다른 기단과 기단이 만나면 전선을 만들게 됩니다. 전선은 기단의 만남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찬 공기, 더운 공기의 만남일 수도 있고요. 습한 공기, 건조한 공기의 만남일 수도 있습니다. 보통 우리 중위도 지역에서는 찬 공기, 더운 공기가 만난다라고 그럽니다. 찬 공기와 더운 공기가 만났을 때 찬 공기가 더운 공기를 밀어붙이면 한랭전선, 더운 공기가 찬 공기 타고 올라가면 온난전선 이래 부르죠. 한랭전선에서는 소낙성 비가 오고요. 소낙성 비가 오고 온난전선에서는 지속성 비가 와요. 천천히 오랫동안 비가 옵니다. 여기는 천둥이나 돌풍이 불 수 있고요. 여기는 천둥이나 돌풍 이런 것들은 없습니다. 구름 한번 볼까요? 뭐 사진으로 치면 이런 모양입니다. 찬 공기가 더운 공기를 강제로 밀어붙입니다. 그러면 적운형 구름이 만들어지면서 소낙성 비가 옵니다. 비 오는 시간은 30분 내외입니다. 더운 공기가 찬 공기를 타고 천천히 상승을 하면 그 경계면에서 비가 보슬보슬 비가 옵니다. 예, 오랫동안 비가 옵니다. 아침에 오면 저녁 늦게나 그칩니다. 이런 현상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뭐 또 할까요? 한랭전선, 온난전선 다 가지고 있는 걸 가지고 이게 뭐라 그럽니까? 온대 저기압이라 그러죠. 온대 저기압엔 앞쪽에 보통 온난전선이 있고요. 온난전선이 있고 뒤쪽에 무슨 전선이 있어요? 한랭전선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과 뒤쪽에 앞이다. 이동은 어떻게 합니까? 이동은 저기압의 중심이 여기 있다라고 그러면 이동은 이 녀석들이 보통 서에서 동으로 갑니다. 동쪽을 그래서 앞이라 그러고요. 서쪽을 뒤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앞쪽에 온난전선이 있고 뒤쪽에 한랭전선이 있다. 이런 말을 씁니다. 또 잠시 멈췄다가 또 할게요. 이상입니다.